공약대로 하는 거 어디 있던겨? 공약대로는 한, 한 번도 못 봤다. 성포치가 그 말하면 내 삶이라 하고만 쳐다만나.
혹시 마음에 드는 공약이나
그 말 하나 많아요. 기대를 안 하니까 실망할 것도 없고 믿을 것도 없는.
선거로 같은 되고 나면은 거짓말이라.
안녕하세요, 후보자님.
예, 아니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후보자님이 보내주신 공약을 보고 울주 국민분들에게 궁금한 게 있는지 여쭤봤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영상을 보시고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
현실성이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고속도로를 뭐 무료화하는 게 다른 지역에서도 있었던 일인가요? 주로 언양 갈 때 국도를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고속도로 탈 일이 잘 없어서.
울산과 언양고속도로는 육십구 년도에 준공이 돼서 한 오십 년이 지났거든요. 울산과 언양고속도로는 고속도로로서의 가치보다는 일반 도로화 되어 있다고 봅니다. 서울 인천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무료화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오십 년 정도를 많은 통행료를 냈고 오히려 시민들에게 일반 도로로서 돌려드리는 게 안 맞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풀어줄 건지 안 풀어줄지 그게 의문이래 그죠. 그린벨트도 풀 자리를 풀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풀고 있잖아. 높이 못 가라고 그러잖아.
울산 같은 경우는 그린벨트가 약 사분의 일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린벨트는 원래 도심이 확장되는 걸 맞게 도시 외곽 쪽으로 펼쳐져 있는 게 맞는데, 울산 같은 경우에는 도심 안쪽으로 그린벨트가 보니까 도시가 기형적으로 형성이 되고 도시 계획이 왜곡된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십만 제곱미터 안에서 그린벨트를 해제할 수 있는데 이걸 한 백만 제곱미터 정도로 할 수 있고요. 환경평가 일, 이 등급에 관해서는 해제를 못하도록 되어 있는데 불가피한 상황이 있다면 그것도 조금씩 해제를 해서 정상적인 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린벨트 해제는 다 좋지. 다 좋은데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 내가 지금 육십 세인데 스무 살 때부터 했으면은 얼마나 했겠나. 거짓말이야.
선거를 했는데 지켜진 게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laughs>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들에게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들에게 다 있습니다. 어떤 권력자의 의견에 의해서 모든 걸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구시대적인 인물을 빼고 정말로 자기의 소신과 의지를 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오로지 그 이익만을 대변할 수 있는 인물을 선택해 주신다면 모든 게 거짓말이야, 헛된 꿈이야 이런 말이 안 나오도록 열심히 해서 국민들께 실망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매립이 됐냐. 그, 그 큰, 그, 그 큰 강이. 그걸 가지고 다음에 전에 같이 비방해가지고 물 넘으면 누가 책임질 거야.
범서읍 천상리의 가장 큰 문제는 주차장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상가에서도 여러 가지 공실이 많이 나오고 아파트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차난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천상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천상천을 전체적으로 복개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삼분의 이 복개를 해서 그 위에 주차장을 설치를 하도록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하천은 전부 정비를 해서 홍수라든지 이런 걸 대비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도록 하고,
여기 평소 주차 공간이 부족했어요?
어, 많이 부족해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천을 매립해서 이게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될까요?
작지 않을까요?
삼분의 이나 이분의 일을 복개를 한 게 한 삼백팔십 면, 천상초등학교 주변에 협곡을 매립해서 한 게 한 이백이십, 육백 면 정도 됩니다. 군에서 그 밑에 한 백삼십 면인가 백오십 면 정도의 주차장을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칠백 개, 팔백 개의 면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고 그 상황을 봐가면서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이미 자전거 도로랑 여러 가지 것들은 연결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존에 해오던 분들이랑 연계해서 전에 하던 공약들이 그냥 실천이 되는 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뭔가보다.
태화강 국가정원이 작년에 지정이 됐거든요. 중구의 태화지구, 남구의 사무지구까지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태화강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울주군입니다. 근데 울주에 대해서는 아무런 그 혜택을 주는 게 없어서 오히려 선바위 앞쪽에 범서 구영 앞들까지 국가정원을 확대를 하면 국민들에게도 놀이공간이라든지 힐링 공간을 제공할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일자리 창출도 되고 관광산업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울주군에. 우리도 외부 사람이 들어와야 먹고 살 수가 있는데.
언양 쪽에 언양읍성이 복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도록 되어 있는데 delay가 돼가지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와 서로 소통을 하면서 조기에 완공하도록 된다면 언양읍성과 반구대 암각화와 영남 알프스를 두루 잇는 관광벨트가 형성이 될 겁니다.
찬성이 두 번만 해도 돼.
두 번만 해도 돼. 두 번 해도 한 번.
그래.
지금은 그냥 당에서 알아서 나오잖아요.
응.
그 공천권을 주민들한테도 조금 배분해주겠다.
그것도 괜찮은 거.
아니 그것도 맞지. 와골로 하면 우리 지금 여기 나온다 해도 잘 모르잖아.
공약해갖고 몇 개 하주노?
안 되긴 하지만.
공약해갖고 하는 거 하나도 없어.
삼선이라 하면 십이 년이거든요. 정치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신이라든지 아니면 공약 같은 걸 얼마든지 이행을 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선을 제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국회의원 자체가 직업화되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세대교체가 이룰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추진을 하려고 하고요. 지방선거 때 공천권을 주민들에게 드리겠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권력자에 의해서 대표를 뽑는 시스템은 과거의 시스템입니다. 주민들이 직접 뽑아서 추천을 하고 그걸 가지고 정당에서 공천을 한다면 훨씬 더 우리 국민들이 이걸 잘 보호를 하고 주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들 욕심이 많아가지고 다 안 올라가는데 국회의원들 법을 만드는데 우리가 무슨 힘이 있다고.
이제 국민들께서 잘 보셔야 됩니다. 누가 우리의 공적인 이익을 대변하는 건지 사적인 이익을 대변하는지를 잘 보시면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선거에서 과감히 정리를 해주시는 게 안 맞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삼진 아시도 좋은데.
세 번 정도는 더 해도 되는데 대신에 잘못했을 때 아웃시킬 수 있는 그게 낫겠다.
네. 그런 제도가 있으면 좋겠어요. 네.
중간평가제를 해서 국민들이 마음에 안 들면 소환을 해서 국민투표를 붙여서 아예 그 시기에 아웃시키는 방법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국회의원 사 년 그 사이에 이 년에 한 번씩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얼마나 잘했느냐 잘못했느냐를 평가해서 지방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줄 알고 있습니다. 십 대 경제대국이라는 대한민국에서 줄을 서고 마스크를 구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데 지난 문재인 정권 시절의 소득 주도 성장 경제정책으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정말 이제 올바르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고 울산과 울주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월 십오일 총선은 반드시 여러분께서 나오셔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만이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